받았음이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이 이십일 장 이하 여러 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약속으로 주신 땅에 들어가서 살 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민사 일이나 형사적인 일이나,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루시면서 그 땅에서 너희들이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선택된 공동체가 그 속에서 악을 행하지 않고 또 사람들이 서로 싸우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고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그 원리들을 제시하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죽인 자가 누군지 범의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시체가 발견되어졌을 때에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하느냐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들에게 기업으로 준 하나님에게 주신 땅, 그곳에서 살인을 하거나 사람을 해치거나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약속의 땅에서 흉악한 살인죄를 짓고 그런 것들이 그냥 방치되는 공동체가 됐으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그런 의미에서 누군가가 살인을 했으면 그 살인자에 대한 형벌을 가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어, 그저도 우리 보았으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살인자가 누군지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시체가 유기되어 어, 있었을 경우에 살인사건은 발생했고 누가 그렇게 했는지를 알지 못할 때, 그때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정결케 될 수 있도록 오늘 구 절까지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런 시체를 발견하게 되면 그 발견된 장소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성읍 장로들이 나와서 그 문제를 처리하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됐으면 그 장로들이 나와서 그 한 번도 어, 일을 하기 위해서 멍에를 매거나 부려본 일이 없는 암송아지를 한 마리 끌고 골짜기 물이 항상 흐르는, 그러나 아무도 경작하지 않았던 그런 곳에 데려가서 끌고 가서 거기서 그 송아지 목을 꺾어서 아, 그 핏값을 치르라, 그런 내용의 말씀이죠.
물론 거기에 갈 때에는 그 성읍에 살고 있는 레위 지파 제사장들도 함께 가라. 왜냐하면 그들의 판결이 최종적인 판결이 되기 때문에 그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함께 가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어, 그, 그곳에 간 모든 장로들은 거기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라. 여러분, 나는 이 피에 대해서 아무 책임이 없다. 그래서 손을 씻은 빌라도를 연상하게 되는데 그 위에서 손을 씻어라. 우리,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않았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해 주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그 문제를 처리할 때 마지막 의식을 행하라. 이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죄, 자의 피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해버려라. 지금 하나님께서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공동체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 사는 그 땅. 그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고 귀한 교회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발을 딛고 사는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약속의 땅을 더 죄로 더럽히지 않고 깨끗함으로 세상 속에 교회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교회가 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말씀으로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우리 교회를 보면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믿겠구나, 그런 자신에 찬 확신이 있으십니까? 네? 우리 교회 보면 사람들이 시험 들겠구나, 그렇게 생각되시나요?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교회에 발을 딛고 사는 사람들, 그것도 출애굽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가장 소중한 그런 교회가 돼야 마땅한데, 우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주님께서 교회를 소중히 여기시는지. 네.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예정하셨다는 말씀이 없어요.
근데 교회는 창세 전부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품으셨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아드님이신 성자 예수님의 목숨을 맞바꾸신 엄청난 하나님의 소중한 작품인 교회 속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성결하고 깨끗한 공동체를 이루어야 하는지 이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 교회는 그렇지 못한 현실에 대한 속상함과 안타까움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여기 세우신 줄로 믿는데, 자기의 감정을 하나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계속 문제가 발생한다면 차라리 접시물에 코 박고 죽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여기 있는 건데 참 조심해야 할 문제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면 여자 포로를 아내로 삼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히위 족속, 헷 족속, 여부스 족속, 아모리 족속 이와 같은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은 성읍을 완전히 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생명이 있는 데를 다 죽여야 했지만 그곳에 속하지 않은 변두리에 있는 다른 성읍에서 잡아온 여자 노예들, 노예 포로들 중에 너희가 누군가가 그 아름다움을 보고 연애한 마음을 갖고 아내로 삼고자 한다면, 그렇다면 집에 데려와서 먼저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고 옷을 갈아입게 하고, 그래서 우선 종교적으로 성결하게 한 뒤에, 그리고 전쟁으로 죽은 그 여자의 부모를 위해 그 여자가 한 달 동안 애도하는 기간을 갖게 한 후 그 여자와 결혼할 수 있다. 근데 살다가 어떤 연유인, 어떤 연유에든지 그를 기뻐하지 않으면 그 여자가 원하는 대로 가게 하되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라. 이는 네 아내로 삼았기 때문에 그 여자는 더 이상 종이나 노예가 아니다. 그냥 자유롭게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비록 포로 신분이었었으면 아내로 삼았다면 근본 신분 자체가 이제는 노예나 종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여자의 의사를 존중해서 가기를 원하는 대로 가도록 그렇게 하라. 그런 말씀이죠. 십팔 절에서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장자의 상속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두 아내가 있다. 한 사람은 사랑하고 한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다. 두 여자가 다 아들을 낳았다. 근데 미워하는 자의 아들이 장자가 되었을 경우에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아들, 차자를, 차남을 상속자로 세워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음, 누굽니까? 미워하는 아내가 낳은 장자에게 상속권을 줄 뿐더러 그 몫을 두 배 이상 줘야 한다. 그런 말씀을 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야곱과 에서가 생각, 아니, 야곱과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또 야곱의 아내 리브가가 누구죠? 요셉을 편애했던 생각이 나요. 편애한 결과 그 집안에 참으로 엄청난 비극을 초래하게 되죠. 근데 이것은 이 모세가 얘기하기 전 벌써 한 삼사백 년 전에 있던 일이었는데 아마 그것이 또 다른 교훈거리가 돼서 이런 말씀을 주셨을 수도 있겠다. 네, 편애하는 것이 참 많은 문제를 낳는다. 제가 달라스에 있을 때 제가 다니던 한인교회 수양회를 가서 그때 대학교 일 학년 아이인가 이 학년 아이, 스무 살 정도 된 아이를 보니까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직 예수를 몰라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이신데 하나님은 아버지처럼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랬더니 얘가 정색하고 저한테 대들면 할 말이 하나님의 아버지 같으신 분은 안, 안 믿겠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뭔 소리냐 그랬더니 자기 아버지를 증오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 동생만 편애하고 자기를 갖다가 정말로 함부로 대하고 그래서 아버지를 증오한다고. 참 이 가족 안에서 편애하는 문제가 참 심각한 문제다. 자, 이것을 주님께서 다루시면서 그것을 방지하도록 하신 말씀을 주셨고요. 또 아주 폐륜아, 폐륜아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패역한 아들에게 내리는 벌인데, 여기 보면은요, 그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가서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하며 술에 빠져 사는 자라 하면서 그 성읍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라고 말이죠. 폐륜아를 돌로 쳐 죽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왜 그렇게 합니까? 그래서 너희들 속에 악을 제거해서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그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일벌 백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공동체 안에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성경, 신약 성경에서도 한번 개인적으로 권하고 안 들으면 두세 사람이 같이 권하고 그래도 안 되면 교회 전체 얘기하고 교회 전체 얘기해도 말 안 들으면 내버리라고, 예, 공동체가 망하는 것을 방치해 두는 것이 그 공동체 또한 또 다른 죄악이다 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나무에 매달아 죽인 자는 그날에 장사를 치러라. 사형죄를 지은 자를 나무 위에 매달아 두면, 매달아 죽이면 그 시체를 그 위에 밤새도록 방치해 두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그래서 죽게 되면 그날 장사에서 하나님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하시죠. 참 놀라운 것은 요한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이 구절을 인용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예수님이 저주를 받으셨다. 이 나쁜 대운이 때문에 예수님이 제대로 저주를 받으셨다. 못된 미난이 때문에 저주를 받으셨다. 바로 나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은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셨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로 약속해 주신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라고 하는 땅에 발을 딛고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시는지 아들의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시고 저주받게 하셨는데 그 은혜로 교회 속에 들어온 우리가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또 다른 형제들과의 관계에서 더러운 죄를 방치해두고 더러운 죄가 있어도 뭉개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도록 성령님, 교회를 깨끗하고 성결하게 하는 일에 우리가 솔선수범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빌고 원합니다. 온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 교회인데 하나님, 오늘 교회가 험한 욕을 먹고 사는 이런 시대가 되었는데 우리 교회를 그것에 대한 해결책으로 한 작은 모델로 우리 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목숨이 붙어있는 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온 생애를 불사, 불사, 불사를 수 있도록 주님의 기쁨 교회를 주님의 보석 같은 존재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스스로도 정결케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삽나이다. 아멘. 아멘.